오늘의 만들기는 소반이라는 걸 만들 건데요. 여러분 소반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여기 앞에 있는 친구들이 소반이라는 말로 불리고 있는데요. 소반은 쉽게 말하자면 작은 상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 옛날에는 밥을 먹을 때 혼자서 이렇게 상 하나에 1인상으로 밥을 먹었었대요. 그게 예의라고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우리 가족들끼리 큰 식탁에 둘러 앉아서 맛있게 먹잖아요. 옛날에는 이렇게 작은 개인상에 작은 접시에 반찬도 조금씩 조금씩 담아서 그렇게 해서 내 상에서 내 음식만 깨끗하게 먹는 게 옛날에 식사 습관이었던 것 같아요. 요즘은 그렇게 잘 안 하죠. 옛날 소반 문화는 바닥에 앉아서 밥을 먹는 문화 때문에 생겨난 건데요. 지금은 의자에 앉아서 식탁에서 밥을 먹잖아요. 옛날에는 우리나라에서는 바닥에 앉아서 이렇게 작은 상을 하나 놓고 차도 마시고 밥도 먹고 하는 문화였기 때문에 이런 개인상 문화가 많이 발전했었다고 해요. 형태는 다양한데 지역마다 아주 달랐었대요. 이렇게 낮은 네모난 상도 있었고 조금 더 멋을 부려서 육각형 모양, 팔각형 모양도 있었고 그것도 싫다면 더 많은 멋을 부리자면 이렇게 꽃 모양처럼 예쁘게 테두리를 넣기도 했었고 원형으로 하기도 했었고 다리 모양을 강아지의 뒷다리처럼 생겼다고 해서 개다리 소반이라는 것도 있었대요. 상의 이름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하나씩 보면서 공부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소반에 당초 문양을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보기를 할 건데요. 당초 문양 얘기해줘야 되죠. 당초 문양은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요. 식물이나 덩굴 문양을 당초 문양이라고 하거든요. 예쁘게 식물 문양을 만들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이 직접 그려서 만들어도 돼요. 자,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오늘도 먼저 밀대로 밀어서 펴줄 건데요. 한 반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절반 정도를. 크기가 크지 않아서 손으로 꾹꾹 눌러도 되는데 표면이 일정하게 되지 않잖아요. 일정하게 하기 위해서 밀대로 다듬기만 해볼게요. 잘 밀었다면 가장 기본 형태인 쉬운 사각형 문양으로 한번 해볼게요. 울퉁불퉁하게 튀어나온 이런 부분들을 잘라주세요. 위에 상판 모양은 이렇게 직사각형 네모로 만들 거고요. 다리 부분도 길게 만들어 줄게요.
다리 부분도 길고 넓게 펴줘야 해요. 얘네가 높이가 될 거거든요. 다 밀었다면 4등분해서 잘라줄게요. 두 개는 길고 두 개는 짧게 만들어서 상에 붙여줄게요. 같은 길이로 자를 수 있도록 앞에 잘랐던 친구는 바로 윗부분에 연결해서 대주면서 할게요. 이렇게 같은 길이로 자를 수 있겠죠? 다 잘랐다면 이 옆에 튀어나온 이 친구들은 살살살 눌러서 예쁘게 정리해주세요. 자, 이렇게 같은 크기가 두 개씩 만들어졌죠. 여기 있는 상판까지 해서 총 5장의 판이 만들어져야 되는데요. 얘네들을 지금 합체하면 힘이 없어서 이렇게 푹 주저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소한 1시간 정도는 이 상태로 조금 말려놨다가 접합해 주는 게 좋거든요. 시간이 없는 친구들은 드라이기로 앞뒤로 골고루 이렇게 돌려가면서 말려주고 한 5분 정도 말려주고 그 다음에 합체를 할게요. 자, 이렇게 선생님은 지금 한 5분도 안 말렸어요. 한 2분, 3분 정도 말린 것 같거든요. 2분, 3분만 말려도 여기가 좀 튼튼해진 것 같아요. 아까는 막 너무 힘이 없어서 흐물흐물했는데 지금은 만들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는 문양을 한번 넣어볼 건데요. 당초 문양 프린트물 나눠주었죠. 자, 거기서 우리가 마음에 드는 걸로 오려서 한번 그려볼 건데요. 여러분 여기 보고 엄청 쉽거든요. 여러분이 그려도 돼요. 선생님은 이렇게 해볼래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고 싶은가요? 선생님은 이렇게 하기로 정했거든요. 자, 이거 올려놓고 한번 따라서 그려볼게요. 새겨주세요. 꼭 똑같이 그리지 않아도 돼요. 하다가 너무 조금해서 어려울 것 같은 부분은 빼도 괜찮아요. 선생님 항상 생략하는 것도 괜찮다고 했고 새로 없는 부분 그려보는 것도 괜찮다고 했죠.
자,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면 무늬가 그려져 있거든요. 이 무늬를 한번 얇은 코일링으로 만들어서 올려서 붙여볼게요. 양각 문양이 되는 거예요. 얘네를 파서 이 문양이 안쪽으로 이렇게 깊게 파여 있다면 그건 음각 문양이 되고요. 오늘처럼 선생님이 코일을 만들어서 위에 볼록하게 올라오게 붙여주는 걸 양각 문양이라고 해요. 오늘은 양각으로 표현해 볼게요. 얘네들이 한번 말리고 있더니 자국이 깊게 나지 않아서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은 그 자국 따라서 연필로 한 번 더 그려줬거든요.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잘 안 보이는 친구들은 연필로 한 번 더 살짝 따라서 그리세요. 자, 그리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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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얇은 아주 가느다란 코일을 만들어 볼게요. 최선을 다해서 얇게 만들어 주고요. 붙여볼게요. 물을 발라주고 그려놨던 문양의 모양에 맞춰서 조심조심 붙여주세요. 도구의 도움을 받아서 손가락에 닿지 않는 부위는 살살 잘 눌러서 붙여주세요. 자, 위에 상판 부분 당초 문양을 다 붙였어요. 선생님도 붙이다 보니까 너무 조그만 부분은 붙이기가 어렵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그릴 때 아주 작은 부분은 안 그려도 돼요. 작은 부분 너무 어려울 것 같으면 그냥 그리지 말고 표현할 수 있는 것만 표현하도록 해볼게요. 자, 그리고 지점토가 좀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이 작은 얇게 미는 코일도 남고 해서 우리 다리 부분에도 줄무늬로 장식을 조금 더 해줘보고 싶거든요. 자, 힘들었으니까 다리 부분은 아주 간단하게 줄무늬 장식만 넣어볼게요. 자, 이제 조립하는 시간입니다. 자, 얘를 살며시 뒤집어서 문양이 너무 눌리지 않게 놔두고요. 물을 잘 발라서 접합해 줄게요. 비비듯이 잘 붙을 수 있도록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살살 잘 붙여서 눌러주고 남아있는 지점토로 여기 안쪽 붙인 부분에 테두리를 한번 둘러줄 거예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얘네들은 지금 우리 드라이기로 살짝 말렸었죠. 서로 마른 상태에서 붙였기 때문에 물을 발랐긴 하지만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얇은 코일로 여기 테두리를 붙여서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안쪽 모서리 부분에 이렇게 물을 꼼꼼하게 발라주고 잘 붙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끊지 말고 바로 돌려서 해주세요. 한 바퀴를 돌렸다면 얘를 잘 문질문질해서 붙어있는 부분에 선이 보이지 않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 잘 문질러서 줄무늬 자국이 보이지 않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미니미니한 예쁜 작은 소반이 완성되었어요. 장식을 더 하고 싶은 친구들이 있다면 그림을 그려도 좋고, 칼을 쓸 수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여기 다리 모양대로 이렇게 살짝살짝 잘라서 구멍을 내도 괜찮거든요. 그렇게 해서 모양을 넣을 수 있는 친구들은 나중에 추가적으로 모양을 한번 더 넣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당초 문양이 들어간 소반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